미국 특허 다섯 개 오큐실, 녹내장 황반변성에 좋다는데. 안녕하세요. 미국 새소망 바이오입니다. 새소망 바이오는 아미넥스 주간 건강뉴스라는 제목으로 유튜브 동영상을 매주 올리고 있는데요. 미국 특허 다섯 개를 받은 기억력 증강, 치매 예방 및 치료 등 눈의 건강 제품 아미넥스, 미국 특허 다섯 개에 빛나는 녹내장 황반변성 등 눈 건강 전문 제품 오큐실, 항암제 미국 특허 열네 개를 보유한 일리노이 주립대 약대 교수 출신 데릭김 박사님의 기술력이 모두 응집된 항암, 항염, 면역력 증강, 간 해독 제품인 알파실을 온라인을 통해 판매하고 있습니다. 문의 칠공삼 팔오일 팔이오일 미국, 공일공 삼사사구 오일일공 한국. 오늘은 녹내장, 황반변성 등 눈 건강 전문 제품인 오큐실에 대해 심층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오큐실 섭취 후 카톡 등으로 보내온 후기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대 중반 여성 녹내장 환우의 사례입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 십오일 받았습니다. 오른쪽 눈 십오 년 전에 방막, 망막 박리 수술을 했으며 백내장 수술과 녹내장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백내장 수술 얼마 후 또다시 후발성 백내장 레이저 시술을 받았습니다. 이분께서는 어, 대학병원에서 특진 진료를 받고 있습니다. 오큐실을 섭취 후 어느 정도 상태가 좋아져서 검사를 해보니 의사 선생님께서 운전이나 영화는 이제는 봐도 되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오셨습니다. 오큐실 덕분에 녹내장 진행이 덜 되니 감사합니다. 꾸준히 먹어 더 나빠지지 않게 노력을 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분은 또한 어, 올해 시월 이십팔일 건선 때문에 한동안 오큐실을 끊었었는데 그 사이에 오른쪽 시야 중심부 결손이 생겼다고 해서 다시 오큐실을 하루 여섯 알씩 육 개월간 집중적으로 먹었고 그 후 검사를 통해서 시신경 시야 검사를 했는데 오른쪽 눈 중심부에 결손이 없어졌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안압도 떨어졌다고 말씀을 해오셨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어느 선교사님이 오큐실 섭취 후기입니다. 이분께서는 왼쪽 눈이 십구 년째 황반변성이 있는 상태고 오른쪽 눈도 망막염이 있지만 어느 정도 왼쪽 눈보다는 상태가 좋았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이분께서 어느 분으로부터 오큐실이라는 약을 세 통을 얻으셨는데, 어, 받으셨는데요. 아침 저녁으로, 아침 저녁으로 두 알씩 먹었더니, 어, 여-, 상태가 많이 좋아졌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보셨습니다. 그래서, 어, 그 제 두 눈이 완전히 치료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로 싸워주세요. 그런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미국에 사시는 육십 대 황반변성 환우의 이야기입니다. 이분께서는 어, 직장인이신데요. 어, 오큐실을 이 개월간 아침 저녁으로 네 알씩 집중적으로 드셔서 드신 후 병, 미국 병원에 가서 정기 검진을 받은 결과입니다. 오큐실을 먹기 전에는 매월, 매월 한 차례 오천 불 상당의 눈주사를 양쪽 눈에 맞아야 앞을 볼 수, 볼 수 있을 정도로 중증인 상태입니다. 어, 젊은 시절인 삼십 대 때부터 세브란스 병원을 비롯해 유, 유명 개인 안과에서 눈주사를 맞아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큐실을 이 개월 동안 먹고 난 다음에 미국 병원에서 정기 검진을 한 결과, 어, 그동안 시력검사 종이에서 가장 큰 글씨가 안 보였는데 이번에는 바로 그 아래 큰 글씨까지 보일 정도로 눈이 상태가 좋아졌다고 합니다. 또한, 어, 당뇨도 병원의 목표 수치인 칠보다 낮은 육 점 사가 나와 의사도 매우 놀라워했다고 합니다. 이분께서는 지난 이 개월간 오큐실을 집중적으로 먹은 것 외에는 다른 특별한 것이 없었는데 이번 결과에 매우, 어, 좋아하셨습니다. 이분이 오큐실을 먹고 왜 당뇨까지 낮아졌느냐 이런 이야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오큐실의 주성분 중에 하나가 당뇨 치료 효능이 있는 커큐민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오큐실 개발자인 데릭김 박사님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데릭김 박사님은 암 관련 미국 특허 열네 개를 보유한 암 전문가입니다. 또한 치매 및 녹내장 황반변성 관련 미국 특허 다섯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리노이 주립대 약대 교수 출신이시고요. 유씨 어바인대, 퍼듀대 박사 후 과정을 모두 마치셨습니다. 박사님께서는 특히 전 세계적으로 암 치료제에 대해서 가장 선두적인 나라라고 할 수 있는 미국에서 정통 코스를 밟아오신 암 전문가입니다. 어, 박사님께서 오큐실에 대해서 오큐실을 개발하신 후 말씀하신 사항을 보면은 특히 녹내장 황반변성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큐실을 만들었다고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오큐실은 어, 미국 특허 다섯 개를 가지고 있는 눈건강 전문 제품으로 지금 이 제품 외에는 아마존에서 미국 특허 다섯 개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 전혀 없습니다. 그만큼 아주 뛰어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큐실 주성분을 보면 커큐민, 생강, 계피 등 여섯 종류로 특히 오큐실의 커큐민은 데릭 박사님의 순수 커큐민 제조공법 미국 특허에 따라 만들어진 최고순도 커큐민으로 타 제품의 커큐민과는 분자 구조와 효능 자체가 크게 다릅니다. 오큐실을 개발할 동기 및 효능을 보면 박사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모든 녹내장 황반 변성 환우의 시신경에서 치매 유발 독성 단백질인 베타아밀로이드가 공통적으로 발견되었습니다. 박사님은 이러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시신경에 쌓인 베타아밀로이드를 제거해, 제거해서 죽어가는 시신경을 되살리면 녹내장 및 황반변성을 없앨 수 있다는 점에 착안해 오큐실을 개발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녹내장 및 황반변성은 방치하면 실명하게 되는 치명적인 병이지만 그동안 특별한 치료제가 없고 눈주사제 등 증상 완화 치료 위주로 관리되어 왔습니다. 대부분의 환우들은 루테인, 제아잔틴 등 눈영양제에 의존하지만 눈영양제로는 치료가 시급한 환우들에게 도움이 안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오큐실은 시신경에 쌓인 베타아밀로이드를 부작용 없이 녹여 없애고 죽어가는 시신경을 되살림으로써 녹내장, 황반변성 치료 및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오큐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